이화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사월 셋째 주 이화뉴스입니다. 사회 여러 분야에서 인정받고 있는 이화의 선배들이 후배들을 찾았습니다. 바로 대화 채플을 통해서였는데요. 오랜만에 학교를 찾은 선배들은 후배들에게 솔직한 충고와 따뜻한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. 김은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삼월 마지막 주 채플 시간. 대강당 안이 학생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합니다. 이번 채플은 학생들이 롤모델로 삼을 수 있는 본교 출신 선배들을 초청한 대화 채플로 진행됐습니다.
드릴게요.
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총 일곱 번의 채플 시간마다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기독교학과
칠십 세까지 살 수 있는 가장 큰
봉사활동가, 변호사, 아나운서 등 다양한 직업을 가진 선배들이 자신의 일과 삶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.
좀 바쁘게 살다 보면 바쁘게만 살지만 열심히는 살지만 이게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모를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성향을 파악하시고 그거에 맞게 앞으로의 길을 좀 설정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내 인생에 계획된 것을 이렇게 빠뜨리지 않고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면 정말 이렇게 우뚝 선 석탑처럼 여러분들은 굳건히 존재하리라 저는 믿고 있, 있습니다.
재학생들로 구성된 진행자들은 같은 학생의 시각에서 궁금한 점을 질문해 많은 이화인의 공감을 얻었습니다.
이십 대의 그런 방황과 그런 고민이 그 절절하게 <laughs> 다가와서 정말 공감 갔고요. 또 좀 자기 꿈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, 인상 깊었습니다.
사회에 갓 진출한 선배들이 특별히 참여한 이번 채플은 학생들과의 소통을 시도하는 대화 채플의 취지에 더욱 부합했습니다.
과 어, 아픈 사람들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.
그 전에 채플은 일방적으로 강사에 의해서 메시지가 전달되는 형식이었고 학생들은 수동적인 참여자의 절, 참여자의 그 위치에 있었던 것이죠. 채플이 일방통행이 아니라 그런 상호 소통적인 채플이 되기를 바라는 생각에서 어, 대화 채플이 기획이 되었던 것입니다.
이외에도 오월 셋째 주에는 올해 새로 마련된 생명과 평화 채플, 같은 달 넷째 주에는 창립 백이십오 주년 기념 채플이 있을 예정입니다. EUBS 김은빈입니다.